만두게임즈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기찬이라고 합니다.
네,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떤 게임을 가지고 오셨나요?
아, 오늘 저희가 보물헌터스하고 비밀학교 탈출이 준비가 됐고요.
네. 네? <laughs>
예, 그, 저 게임도 어, 만두게임즈가 개발한 거예요.
탈출이요? 아, 진짜요?
예, 미미월드의 의뢰를 받아서 저희가 예, 만두게임즈가
아. 어.
어, 전혀 몰랐어요.
개발해서 납품을 한 거고요.
어쩐지.
우와.
그래서, 그래서 한번 던져봤습니다.
아.
오늘 저희는 <laughs> 이번에 만두게임즈가 보드게임콘의 신작이 열한 종류가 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지도 제작자들하고 세계의 역사를 가장 메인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아, 예. 네. 음. <clears throat> 아.
음.
일단 어, 많은 분들이 롤플레이 확장이 언제 나오냐고 계속 이제 메일을 보내세요.
네. 아, 그쵸.
음.
그래서 확장을 안 내고 이제 spin-off를, 예, 확장은 아직 롤플레이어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가질 않았어요.
스피노프를. 아, 많이 사시고서 좀, 예, 요청을 하셔야
예, 그러니 예,
그러게요.
된다.
제가 볼 때는 메일 보내시는 분들이 계속 보내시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렇군요.
음.
예, 뭐 제가 계속 혼자 하나요?
네, 그러면 이 지도 제작자들은 어떤, 어떤 스핀오프인 거죠, 이거는?
<laughs> 예. 아, 지도 제작자들은 롤플레이어 세계관에 포함되어 있는 이제 그 테마를 가지고
네. 네.
음흠.
말 그대로 지도를 제작하는 draw and draw 게임이에요.
네.
Draw and draw요?
예.
어, 네.
Draw, draw and draw, draw and draw.
Draw, draw and, 예.
예. 그래서 카드를 draw해서 거기에 나온 대로 우리가 draw를 하면 되는
아, 아,
어.
게임이에요.
draw and, 아,
아,
네, 그러니까 뭐
그렇게.
그렇구나.
roll and draw 같은 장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음.
이 게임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요?
네.
네.
네. 이 게임은 어, 일단 시트를 각자 받고 여기다 이제 이름을 쓰고 여기다 그림을 그리면 되는 게임인데요.
네.
네.
음.
기본적으로 여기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한 장 오픈을 해서 여기에 나온 네, 네.
음흠. 아, 요걸로 보여드릴 거예요.
네.
바닥에다 놓으시면.
여기에 나온 이 모양을 예를 들면 내가 원하는
어, 어.
그리는 거군요.
곳에다가
아.
아.
그리고 거기를 이 숲이나 밭으로 예를 들면 채우시면 되는 게임이에요.
봐봐요. 아, 이 모양, 네네. 한 가지만으로만 채워져야 돼요?
네, 한 가지로 채우는 겁니다.
어.
어.
이렇게 모두 다 하면 다음 카드를 또 열어요.
네.
이번에는 이런 모양으로 뭐 이런
어, 그런 모양으로. 둘 중에 하나의 모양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네, 둘 중에 하나의 모양을 선택해서 뭐 예를 들면 집을 그릴 수 있겠죠.
네.
어.
제가 원래는 더 잘 그리는데요. 지금 어쨌든
아, 정말요?
어, 어디, 어디 봐요?
간단히 예, 되게 잘 그려요 원래는.
아, 네. 아, 버섯이죠, 이게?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그리면 돼요.
네. <laughs> 네네.
이렇게 그리다가 계속 그리다가 여기 보시면 카, 카메라요.
네.
아, 여기.
봄에 팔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 여기, 예.
네.
예, 카메라 이쪽이요.
네.
봄의 팔, 네.
예, 요 숫자 합이 팔 이상이 되면 봄이 끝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여기 이, 이, 이니까.
아.
네, 여기
어.
어.
숫자 합이 팔이 넘어가면 이러면 봄이
네. 어, 영도 있네.
와.
끝났어요.
예.
어.
봄이 끝나면 우리는 이 부분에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이쪽으로 오시고요.
네, 아, 그래요.
점수를 계산할 거예요. A 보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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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조건의 점수를 계산하고요.
예, A, A, 이 번 계속, 예.
어.
B 조건 점수를 계산합니다.
아, 아, 이게 조건 점수구나.
그 다음, 네, 그래서 여기 A, B, C, D의 조건이 점수 카드가 매번 게임마다
네네.
어, 진짜네.
랜덤하게 저희가 세팅을 할 거예요.
음.
이게 카드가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가 매번 달라지는데,
네.
음.
네.
예를 들면 A 조건 같은 경우는 숲이 숲 그림, 요 아침 먹고 땡 숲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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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 지도의 테두리에 있으면 일 점씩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어.
아하.
경우는 일, 이, 삼, 사 점을 받겠죠.
음.
음.
사 점이라고 씁니다.
네.
B 조건 같은 경우는 산 옆에 호수가 있으면 이 점,
아, 산 옆에 호수.
음.
산 옆에 있는 밭은 일 점.
네.
예를 들면 얘는 이 점, 일 점, 일 점.
네.
어
아이고, 네.
네,
네네.
네.
이렇게 되면 사 점을 받겠죠.
네.
음.
자.
돈 같은 경우는 아까 예를 들면 그림을, 카드가 나오진 않았네요.
네. 네.
네. 자,
아 여기 있다.
어.
요렇게 요 모양을 택하거나 요 모양을 택하는데 만약 이 두 칸을 택하면 돈을 동그라미 하나를 칠 수가 있어요.
어. 돈.
어.
또는 산을 완전히 둘러싸면 산에 돈 있는 거 보이시죠?
네네.
네.
주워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음.
음.
돈을 점수를 여기다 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봄이, 봄이 끝난 거예요.
어.
네.
음.
카드를 다시 다 섞고 여름의 조건을 또 하면 됩니다. 여름은 B, C 조건이 되는데 이 게임에서 특별한 점은 여기 몬스터가 있어요.
음.
보통 이제 롤앤드로우나 이런 게임들이 혼자 잘하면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몬스터 한 장이 매번 덱에 들어갈 거예요.
어.
몬스터가 나오면 요 방향대로 시트를 남한테 줘요.
나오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진영 씨한테 시트를 주면
어? 네.
네네.
진영 씨가 여기다가 원하는 대로 요 카드라고 해보면요, 요 모양으로 몬스터를 그립니다.
어 이런
아.
예.
식으로.
그러고 다시 돌려받아요.
대박. 아, 이게 그려진
음.
네.
거네.
그래서 만약 계절이 끝났을 때 몬스터 옆에 있는 빈칸마다 감점을 받게 돼요.
아.
어 세다.
마이너스 육 점을 받겠죠.
그럼 몬스터업을 다 채워야 되는 거네요.
와.
그렇죠. 몬스터 옆을 채워야 되는 겁니다.
와.
음.
이런 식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하면서 모든 조건이 두 번씩 나와요. A, B가, A가 여기 나왔다가 겨울 되면 D A로 또 나오거든요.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계속 점수가 누적돼서 이렇게 사계절을 더해서 점수를 내는 그런 형태의 게임이고요.
네.
음.
이게 이제 기본 모드고, 저희 이번에 나온 한글, 한국어판에는 요 스킬 카드 프로모션이 들어가 있어요.
네.
어.
스킬 카드라는 건 이제 롤 플레이 하신 분들은 익숙한 그림들이
네, 그쵸.
네.
이렇게 있는데, 얘네를 아무거나 세 장을 맨 처음에 깔아놓고 게임을 하고요.
네.
돈을 써서, 우리가 지금 기본 모드엔 돈을 벌어서 안 쓰고 점수만 했는데 돈을 벌었으면 써야겠죠.
네.
그렇죠.
그게 돈이니까.
네 그쵸.
돈 많이 쓰시잖아요.
아 그쵸.
예. 그래서 돈 삼 원을 쓰면 이 카드를 쓸 수 있다.
<laughs> 음.
뭐 돈 일 원을 쓰면 이 카드를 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더 게이머들을 위한 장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아 좋네요.
어, 되게 심 카드만 들어있는, 거의 카드랑 뭐 몇, 몇 개 안 들어있는데 되게 게임이 다채롭네요.
네, 그다음 아니, 내용물은 풍성해요.
음.
아, 그래요?
음.
아, 풍성해.
내용물은 몇 개 안 들어있다고 하시면 안 되고요.
아, 그래요?
여기 <laughs> 지도가 무려 백 장이 되는 이 시트가 앞면과
<laughs> 네네. 어.
와.
뒷면이 달라요.
어, 봐봐봐.
어 왜 왜 다르죠?
앞면과 뒷면이 다르고, 뒷면 같은 경우는 이제 가운데 절벽이 있어서 거기는 채울 수 없는,
와. 네.
어 정말이네요.
음.
네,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되게 보기만 해도 갖고 싶은 지도 제작자들
와.
어.
연필이 네 자루가 들어있고, 롤플레이어 팬들을 위해서 배경카드, 지도 제작자들 배경카드가
어, 잠깐만, 이거 롤플레이어의
어.
롤플레이어에 쓸 수 있는 카드입니다.
promo인 건가요?
그렇습니다. 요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어.
아.
있습니다.
<laughs> 왜요?
네.
저한테 필요한 건데.
대박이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요게 지도 제작자들이고요.
네.
저희가 이거 꽤 많이 갖고 왔거든요. 미는 게임이니까.
네.
지금 아침 열 시부터 한 시까지만 벌써 백이십 개가 나갔어요.
와.
와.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걸 뭐 미국 판매가, 미국 아직 판매는 시작 안 했는데요.
네.
전 세계 한국이 최초인데 저희가 라이센스를 받아서 저희가 직접 제작을 했어요.
아, 최초. 아.
음.
똑같은 스펙으로 미국 판매가보다 훨씬 싸고요.
아.
어.
현장에서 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 거네요.
와.
아, 그렇죠.
네.
네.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네, 저는 조금 어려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 어렵지도
전혀
네.
않고요.
진영 씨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전혀 어렵지 않.
아, 제가 할 수 있는 게임이요?
<laughs>
네.
아, 네, 그렇군요.
예, 이게
저희 제품 중에 비슷한 난이도는 뭐 페이퍼 사파리 정도?
아.
아, <laughs>
네.
아니요, 저 다 잘해요.
아, 페이퍼 사파리 잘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것도 잘할 수
예.
아, 저 잘해요.
있습니다.
다 잘합니다.
네.
왜 이러세요?
아, 그, 예, 그런 건 아니지만, 예.
네.
<laughs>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지도 제작자들 필구.
네.
어.
여기 이렇게 손님 앉혀놓고 먹을 것 같은 거 안 주나 보죠, 따로?
아, 먹을 거,
네.
질문이 하나
아, 예, 방송,
먹을, 먹을 틈이 없어요.
들어왔네요.
네.
방송 중이구나.
네.
네.
<laughs> 턴당 한 번인가요?
방금.
아니면 돈만큼?
아, 돈 쓰는 프로모션은 그 라운드마다 한 번 쓸 수 있어요.
아,
돈이 있으면.
네.
라운드마다 한 번.
다 좋은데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하니까 마이크에 가까이 대고, 네.
네.
<coughs> 알겠습니다. 목소리가 지금 맛이 가서.
네.
라운드에 한 번 쓸 수 있어요.
네.
네, 어, 나왔습니다, 이거.
야, 이,
야, 이거.
예, 이 세계의 역사란 게임은 이게 저희, 저랑 이제 저희 동업자 박성수 이사가 이천이 년에 사업을 시작했을 때 이 게임을 해보고 너무 좋다.
세계 역사. 네. 음. 음.
어.
그래서 십구 년이 되는 올해 저희가 한글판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네.
와.
아.
그래서 저희한테는 상당히 이제 다들 이거를 왜 하느냐, <laughs>
아,
<laughs>
너무 부담스럽다.
그래요?
예,
와,
음.
게임이 일단 게임 가격이 비싸요.
부담스럽다고요? 아.
아.
가격이 비싸도 게임 시간도 막 저희가 옛날에 할 때 네 시간 걸렸었거든요.
이게요?
네, 근데 요 전 버전이, 예,
어. 그쵸?
아.
요 버전이 작년 말에 이제 지맨에서 새로 출시가 됐고요.
음.
그러니까 십구 년 된 게임입니다. 세계의 역사라는 게임.
와, 정말 역사가 깊은 세계
그래서
음.
역사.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하실 수 있고요.
네.
이 게임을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설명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아, 그렇죠.
음.
그냥 아주 간단, 어, 죄송합니다.
네.
괜찮아요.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여기 세계 지도가 있어요. 세계 지도가, 아, 네, 세계가 다
음. 세 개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러게요.
이 세계에 있는 영역들은 어떤 그 인류사의 어떤 한 시점이 아닌, 한 시점이 아닌 기원전부터 지금까지의 어떤 그 평균 통상으로 불렸던 어떤 지역을 기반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한반도가 꼭 이 모양이 우리 호랑이의 이 손은 어디가 있느냐, 뭐,
예.
네네.
뭐 그럴 수 있지만 어쨌든 역사의 딱 특정 시점이 아니라는 걸 감안해 주시고, 라운드가 시작하게 되면 인원수에 따라서 요 제국 카드가 있거든요.
음. 그죠? 음.
으흠.
그러니까 일 시대 같은 경우는 기원전이에요.
으흠.
뭐 수메르, 이집트, 미노스, 히타이트, 아시리아, 주나라, 베딕, 그리스 뭐 다 아시는 거죠?
네. 아.
예, 요런 문명들이,
네, 그쵸.
문명이 시작된 곳.
예, 얘네들 중에 이제 인원수만큼만 우리가 카드를
네네네.
음.
쓰고 제가 한 장 고르고 돌아가면서 이제 한 장씩 골라요.
어.
네.
음.
그 순서는 뭐 이 순서에 따라 하지만 그 외에 이제 사건 카드라는 것도 한 장씩 고르게 됩니다.
네. 네.
자기 차례가 되면 딱 카드를 펼치면서 그 문명을 발원시키면 돼요.
음.
저라면 예를 들면 미노스입니다.
네.
미노스.
미노스는 뭘로 유명하죠?
어, 민, 미노스.
아, 그 아 그거요, 그거요. 아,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아시죠?
소죠, 소.
네네.
소.
예, 미노타우루스. 예, 소.
제가 말하려고 했던 게 그거예요.
크레타에 미노스가 등장을 합니다.
음.
그러면 여기에 이제
네네.
어, 크레타.
크레타에 수도를 세우고,
와.
어.
수도를 세우고 미노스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를 하면 되느냐?
이, 이, 이거 아닌가요?
으흠.
그런가요? 네.
네네네.
네. <laughs> 점심을 안 먹어서.
<laughs> 아, 네.
<laughs> 미노스에는 지금 군사력이 삼이 있어요.
<laughs> 네. 네.
저는 제 영토 확장을 위한 행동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음.
뭐 그리스 반도 여기 핀도스로 가고
네.
으흠.
어.
또는 뭐 이렇게 발칸까지 가겠다. 반드시 인접한 영토를 통해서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럼 제 차례 끝난 겁니다.
네.
저는 그냥 심플하게 점수를 받아요.
네네.
음.
근데 그 다음 사람이 예를 들면 파란색이 파란색이 예를 들면 이집트에서 등장을 했어요.
네네네. 네.
음.
진영 씨가 네 개의 병사를 가진
네.
어.
이집트 문명을 나일에서 수도를 나일에서 두고 발원을 시켰어요.
으흠. 네. 네.
어.
이집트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하나 놨고 일로 뻗어나가고
으흠.
음.
일로도 뻗어나가고 또 일로도 뻗어나갔어요.
으흠.
어.
네.
그러면 어 지금 보시면 이집트는 한 개 지역, 두 개 지역을 점유하고 있는데
네.
네.
여기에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게 있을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이 지역을 독점하고 있느냐 아니면 자기 세력이 있느냐에 따라서
음.
어.
승점을 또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 시대는 거의 평온하게 지나갑니다.
어.
평온하게.
아.
하지만 다음 시대가 돼서
전쟁이 이제 벌어지는 건가요?
네, 자기 시대 끝나면 이렇게 다 애들은 누워요.
어. 아,
음. 어.
예, 약간 슬프지만 눕고요.
눕는군요.
어.
<laughs>
이제 쉬, 편히 쉬는 거지, 이제.
그렇죠. 편히 쉬는 거죠. 이제 더 이상 제 나라가 아니에요.
예. 예.
어.
왜냐면 제가 예를 들어 이 시대 때 뭐 카르타고에서 등장을 한다.
네.
네.
카르타고, 로마 카르타고 요 시기가 이제 시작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카르타고는 수도가 트리폴리인데
예.
트리폴리에 있던 군대는 날아가고요.
예. 아, 날아가고.
아, 날아가나요?
제가 이제 침략을 하기 시작합니다.
음.
아, 이럴 수.
여기를 쳐요.
어.
어.
그럼 이제부터 이제 이 게임이 얼마나 어려운 게임이냐면 전투를 벌여야 되는데 이 게임의 재미는 전투거든요.
아.
공격자, 공격자는 주사위 두 개를 굴려요.
전투가 네. 아, 주사위로.
방어전 주사위 한 개를 굴려요. <laughs> 이렇게 비기면 안 돼요.
어. 이, 삼, 삼 이렇게 됐어요.
둘 다 날아가는 거고 이렇게 나왔다고 칠게요.
네. 네. 어, 육이 나왔어요.
제가 이기면 여기가 날아가 버리고 이건 제 땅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어.
만약 둘이 비기면 둘 다 날아가고 빈 땅이 되는 거고요.
음.
어.
공격자가 졌다. 그러면 저는 저것 좀 부탁드리겠어요?
네.
어머, 이게 뭐야?
그냥 도망갈 수도 있고요.
헐, 대박.
어.
공성기를 출동을 시킵니다.
야, 공성.
두두두두두 해가지고 여기다가 제 인력 하나를 소모하면서 다시 주사위를 굴릴 수 있어요.
네. 어.
그때는 주사위가 숫자가 더해지는 겁니다.
어, 플러스 일을 하는 거군요.
공격할수록 주사위가 세지는 거죠.
네.
음.
이 전투가 이 게임의 핵심인데, 어, 카메라 여기 잠깐 오시죠.
아, 네, 저기.
예. 만약 공격하는 지형이 뭐 산이나 바다를 건너온다라든가 요새가 있다라든가 이런 것에 따라서 수비자도 메리트를 얻을 수 있어요.
음. 음흠.
그래서 자꾸 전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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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들이 벌어지고 거기에 따라서 새로운 형태로 지역이 재편이 되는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면 또 점수를 그에 따라 얻는 게임이에요.
음.
아주 요약하면 그런 게임입니다. 주사위 굴리는 게임.
아.
네.
주사위 굴리는 게임.
네, 운빨만 게임. 이 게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전략 게임으로 오랜 시간 사랑을 받냐면, 주사위 굴리는 건 그냥 전투의 가장 심플한 행동일
음.
음.
뿐인데 내가 어떤 지역으로 뻗어나가서 최대한 많은 점수를 뽑아낼 수 있느냐,
네. 음. 음.
어.
이런 것들을 고려하는데 상당한 많은 시간을 써야 되는 게임이에요.
음.
아.
네.
와, 요거.
그래서 이 게임은 정말 정말 제가 뭐 이쪽 일을 오래 했지만 아, 심플하면서도 상당히 극대화된 재미를 제공하는 좋은
네. 맞아요.
음.
게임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손꼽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어.
어.
저도 이거 한 지난주 동안 세 번 해봤거든요.
벌써
예. 근데 진짜 놀란 게 되게 어려울 줄 알았거든요.
음.
되게 그 어렵지 않고 되게 쉬우면서 되게 전략적으로 할 수 있는.
그 빵빵 터지는 파티
네.
예.
게임이라고까지 하면 좀 그렇지만 그래서 <laughs> 예.
어, 그런 게 좀 있어요. 이렇게 막 사람이 많을수록 내가 누구를 치느냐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 반응이 팍팍팍
예.
아, 그쵸,
갈려지니까.
맞습니다.
그쵸.
음.
그래서 이 게임은 뭐 이제 바다를 건너거나 사막을 건널 때 아까 여기 제가 빼놨었는데 어, 치우신 모양이네요.
음. 네. 시간이 다 됐어요. 네.
아, 예. 여기 이 promo.
<laughs> 네, promo.
어,
어,
Promo, promo, promo.
와.
낙타.
중요한 거 promo.
와.
네.
낙타배 세 개씩 들어있는 거.
아, 네.
이거를 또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야.
아, 그렇죠.
아, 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빨리 오셔야 되고요.
어, 몇 개 안 남았어요.
예.
네네.
몇백 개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어, 몇백 개
몇백 개,
빨리
정도밖에.
네, 몇백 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조금밖에 안 남았네요.
어, 그러네요.
네, 금방 나가죠, 뭐.
진짜 금방 팔려요.
금방이죠. 뭐
네,
예.
금방이죠, 이제.
금방이죠.
네.
나가는 속도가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게임은 세계의
짠!
History of the World.
역사, 아, History of the World 였습니다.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근데 사실 진짜 되게 많은 게임들 가지고 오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두 개밖에 소개하지 못하신 것이 참, 예,
네. 그러게 말이에요. 뭐,
아니, 뭐,
아쉬운데,
예.
궁금하면은 이제 만두게임즈 부스로 오시면
네.
네, 만두게임즈 부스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금주의 신작에서 또 앞으로 또
되고. 그럼요.
맞아요.
차차 소개하면 되니까요.
네.
이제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보내주실 때 이제 웃길 것도 좀 같이 껴서 보내주시고.
아까 카드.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또.
<laughs>